존경하는 남창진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환경수자원위원회 국민의힘 강동 제3선거구 박춘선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분양, 임대, 혼합, 아파트 단지 조성 기준이 어디에 맞춰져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자 합니다. 본 의원의 지역에는 2011년 준공된 2283세대의 고덕 리엔파크 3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장기 전세 1272세대, 국민 임대 542세대, 일반 분양 469세대가 합쳐진 서울에서 가장 큰 혼합단지입니다. 장기 전세와 임대주택의 비중이 약 80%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임대주택 입주민 중 많은 분들이 화물차, 택배차, 학원 통학차 운행을 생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단지 조성 당시 SH공사는 쾌적한 단지를 표방하겠다며 지상 주차 없는 단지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계획과 다르게 탑차들이 지하 주차 공간이 이용하지 못하며 지상에 줄지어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하 주차장 출입 높이가 당시 설계 기준인 2.3m보다도 낮은 2.2m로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택배차, 화물차나 학원 통학차들의 지하 주차장 진입이 불가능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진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단지 내 도로에 차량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한눈에 딱 봐도 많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오세훈 시장님, SH공사 김현동 사장님, 관계 공무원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의원은 주민분들의 요청에 의해 현장을 방문하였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SH는 우리가 이러한 불편사항을 여러 번 얘기를 해도 들어주질 않습니다. 하여 참다 못해 우리 지역 시의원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본 의원은 그 자리에서 너무 죄송해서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현동 사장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 만약에 해당 단지에서 이로 인한 안전사고가 발생한다면 그 책임을 누구에게 어떻게 물으실 것입니까? 특히 어린이집 앞에까지 세워져 있는 화물 차량은 심각한 위험 요인이 되고 있으며 화재 시 단지 내 소방차 진입의 어려움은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대체 SH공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지하 주차장을 계획하였습니까? 애초에 쾌적한 단지를 표방하겠다던 설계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본 의원은 주민들의 속상한 눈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본 의원은 해당 단지 주차장 출입구를 개선해 보고자 현장을 여러 번 둘러보았고 시의회 현장 민원팀은 SH공사와 대책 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시도 SH공사도 책임 있는 자세와 진심 행정으로 문제 해결에 앞장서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지하 주차장 높이 2.2m는 설계 기준에도 없습니다. 넘치게 만들자는 것이 아닙니다. 생활에 불편이 생기고 이로 인한 안전에 문제가 발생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민선 8기 서울시는 약자와의 동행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약자와의 동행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약자와의 동행은 내 이웃의 목소리를 듣고 배려하는 행동입니다. 다시 한번 서울시와 SH공사 책임 있는 자세로 문제 해결